장애인이라는 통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인타운에 자리 잡고 있는 유니온 플라자 nursing home의 경우 230명의 환자 중 130명이 한인입니다. 팬데믹 가운데서도 이곳 nursing home에서 노인분들을 위해 마음으로 봉사하는 분이 있습니다. 바로 뉴욕 장애인 선교의 어머니, 우리 서로 잡은 손, With Our Hands Together의 박선숙 대표는 93년에 뉴욕 최초로 장애인 사역을 시작해 29년이 지난 오늘도 누군가에게 변화된 삶을 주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상황에서도 플러싱 요양원 chaplain으로 근무하며 하나님께 생명을 맡겨놓고 노인분들에게 찬양을 들려주고 복음을 전하고 있는 국제장애인 선교회 우리 서로 잡은 손 대표 박선숙 사모가 뉴욕주 보건협회에서 수여하는 올해의 봉사상을 수상했습니다. 소외되고 버려진 귀한 생명들에게 새 생명의 기쁨을 얻고 풍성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하기 위해 1990년에 조직된 선교기관 우리 서로 잡은 손의 대표이사인 박선숙 사모는 2017년에 이어 올해 봉사상을 수상하게 됐습니다. 팬데믹으로 인해 노인분들이 거주하는 방에 가족도 못 들어가는 상황 가운데 플러싱 요양원 chaplain으로 봉사해온 박선숙 사모는 매번 코로나 검사를 받으며 노인분들을 섬겨왔습니다. 또 마지막 가시는 분들을 위해 가족들의 부탁으로 찬송을 불러주며 눈물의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박 사모는 평생을 사역해왔지만 이런 사역은 처음이라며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준 최고의 선물이고 축복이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사역했다고 밝히고 하늘나라에서 받을 상을 여기서도 받게 돼 감사하다고 밝혔습니다.
그 상 받는 현장에 우리 보드 멤버들이 가가지고 오히려 은혜 받고 감동하고 어떻게 수고했는지를 이제 볼 수 있었으니까 봉사자들이 열심히 와서 그 volunteer 해줬기 때문에 그분들이 뭐 어떨 때는 그 일주일 내내도 와서 봉사를 해요. 그러니까 그분들의 수고를 대표로 가서 받은 거예요, 대표로. 그래서 봉사자들한테 늘 감사하죠. 예. 이거 하나님이 나에게 준 최고의 그 선물이고 축복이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사역했는데 하늘나라에서 받을 상 여기서도 좀 받은 것 같아요. 그래서 감사해요.
우리 서로 잡은 손의 박선숙 사모는 1990년에 뉴욕, 뉴저지, 필라 지역 최초로 장애인 선교를 시작한 이후 20년이 지난 오늘도 누군가에게 변화된 삶을 주기 위해 바쁜 스케줄 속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 서로 잡은 손은 장애인뿐 아니라 정부 지원을 받지 못하는 미국 내 소외계층을 지원하며 봉사활동을 해왔으며 2009년 1월 USAID에 등록해 12월 8일 UNNGO에 등록하면서 국제단체로서 활동 범위를 넓혀왔습니다.
이로 인해 우리 서로 잡은 손이 후원하는 탄자니아, 필리핀, 케냐 등 해외 선교사들은 치안 걱정 없이 유엔의 보호하에 선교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현재 우리 서로 잡은 손에는 18세 이상부터 nursing home에 있는 사람까지 장애인 300명이 등록돼 있고 현재 스태프는 2명, 70명에서 80명의 자원봉사자가 있습니다. 박선숙 사모는 우리 한인들에게 바람이 있습니다. 영어권 2세들이 장애인 사업에 참가하길 바라고 있습니다. 우리 서로 잡은 손과 국제장애인 선교회 후원을 원하는 개인이나 단체, 교회는 718-353-3791 박선숙 사모에게 연락하면 됩니다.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으며 힘든 상황 속에서도 믿음이 약해지지 않고 견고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는 박선숙 사모는 이 믿음으로 쉬지 않고 경주할 것을 다짐합니다. 장애인 사역은 멈출 수 없는 사명이기에 여러분의 더 많은 사랑과 기도를 당부했습니다.
깊은 절망에 수렁 가운데 주님께 닿을 수 없던 우리 어두운 밤중에 하늘을 향해 주의 이름 나 부를 때 어둠을 뚫고 오신 주 사랑 나의 절망 거두셨네. 주님의 공로 다 이루셨네. 주 예수 날 산소망. 그 누가 주의 자리라 한없는 은혜 증명할까. 영광을 떠나 이 땅에 오신 죄가 되신 구주 예수 주의 십자가 내게 말하네 영원히 날 용납했네. 아름다우심과 나는 주의 것 그리스도 날 <laughs>